안녕하십니까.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입니다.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오늘은 에이아이 도지사가 저를 대신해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도지사 이철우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경상북도 청소년 수련원의 체험 활동이 즐거웠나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 목표를 이뤄내는 경험, 두려운 일에 도전하는 정신, 존중과 배려를 실천하는 모습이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살찌워 앞으로 우리의 미래를 이끌 동력이 될 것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은 청소년다울 때 가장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생활할 때도 청소년으로서 해볼 수 있는 많은 경험을 해보길 바랍니다. 많이 실패하고 도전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꿈과 미래가 눈앞에 펼쳐질 거라 믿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무대는 경상북도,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입니다. 잊지 말고 꿈을 향해 쉬지 않고 도전하길 바랍니다. 경상북도가 항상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파이팅!
거울 속에 내 표정 봐봐. 느낌 so good. 기다려온 뒤래 연습했던 손들 인사도 그대로 하면 돼. 헤어스타일 체크하고 한번 turn round. 발걸음은 매일 걷던 그 길로. 계획은 완벽. 빨리 말 걸어보고 싶어. Hey, 우, 문 앞에서 슬슬 세어본다.
딱 하나만 물어볼게. 넌 완벽이란 게 있다고 생각해? 조금은 어색한 하모니라 해도 그것도 그것대로 꽤 멋지잖아. 누군가 나를 보고 수군대겠지만 그런 무례함은 도로 너도요. 취향은 존중해. 그치만 이런 날 밀어내긴 쉽지 않으니까. 무대 위 춤을 추는 비선상의 아리아. 무력화음도 괜찮아. 뭐 문제가 되려나.
모두 내게 반해버려도 난 몰라요. 무지개 멜로디는 저 하늘을 날아. 이것도 나야 나야 나. 이런 내가 궁금하니 말해도 나야 나야 나. 들어줘 나의 디스코. 주사위는 던져졌고 이젠 눈앞에 온 거야 my turn. 조금 뻔뻔해도 눈 감아줄래요. 작은 소동을 부리는 game changer. 모두가 나를 사랑할 순 없겠지만 그렇대도 난 실망 따윈 안 해요. 겸손은 어려워 그렇지만 이런 날 미워하긴 쉽지 않을까. 무대 위 춤을 추는
Check it out now. S T A Y C. If you, if yeah, 이불 밖은 위험해. Let it go, let it pass. 좋은 것만 기억해. 빙글빙, 빙글뱅, 안 돌리고 싶어 해. Listen up, listen up, 나다운 게 필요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hate away. Hello, hello, punch you like a eight oh eight.
너는 나, 너는 너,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것과 틀린 건 달라.
동그라미 원하지. 미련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t be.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uff. 잔소리 바보 바보 바보. 잔소리 바보 바보 바보. I'm sorry 바보 바보 바보.
참 많은 걸 고민 말야. 가끔 세곤 해. 궁금한 건 참지 못해 그냥 해볼래.
제멋대로래 가끔 생각 없어 보인대. 어쩌겠어 뭐래도 난 절대 안 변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hate away. Hello, hello, want you like a eight oh eight. 나는 나, 너는 너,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것과 틀린 건 달라.
동그라미 원하지. 미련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t be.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uff. 잔소리 바보 바보 바보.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왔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